안녕하세요. SBS 월화드라마 천일의 약속에서 씩씩하고 밝은 게 무기인 이서연 역을 맡은 수애입니다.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천일의 약속에서 확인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배우 수애입니다. 지금 혹시 사랑에 머뭇거리고 있으신가요? 사랑할 수 있을 때 후회 없이 사랑하세요. 매주 월요일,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SBS 월화드라마 천일의 약속에서 그 소중한 사랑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백칠 점 칠 SBS 파워 에프엠에서 수애였습니다. 이번 맡은 캐릭터가 입체적이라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또 반면으로 너무 많은 걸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. 아무튼 드라마를 보시면 여러분들 모두가 이서연이 되고 싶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매주 월요일 밤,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찾아뵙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천일의 약속 홈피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 완소 채널 SBS 라디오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